여성 직장인의 화장품 파우치입니다. 기초와 색조 화장품이 들어있는데 정작 언제 처음 뚜껑을 열었는지 무심하기 일쑤.
수정용으로만 나와서 이제 파우치에 넣어놓은 상황이라 유통기한 같은 경우는 특별히 신경을 안 쓰고 있어요.
사람들은 음식이나 약을 먹는 것처럼 평소에 화장을 많이 합니다. 식품과 약에 유통기한이 있는 것처럼 화장품에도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하지만 유통기한이 지난 화장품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고 계시나요? 셜리 포터라는 한 여성은 유통기한이 지난 화장품을 사용하다가 시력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화장품에도 유통기한이 있다는 것을 전혀 몰랐다며 매우 슬퍼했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화장품이 자신에게 이러한 영향을 미칠 걸 알았더라면 이 화장품을 쓰지 않고 새로운 화장품을 샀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화장품에는 많은 세균들이 존재합니다. 때문에 이러한 세균은 우리에게 자극, 염증, 결막염 및 감염을 불러일으켜 사람 몸에 해로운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사람들은 화장품 유통기한에 대해 어떻게 행동하며 인지하고 있을까요? 사천여 명의 설문조사 중 팔십칠 퍼센트의 소비자들은 화장품에 유통기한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팔십이 퍼센트의 소비자들은 오래된 화장품으로 인해 피부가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남은 화장품이 아까워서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화장품에 유통기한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유통기한이 지난 화장품의 위험성과는 상관없이 여전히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화장품 유통기한에 대해 더 많이 알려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